안녕하세요, 프리마베라입니다. 2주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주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. 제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산을 어제 남편이랑 같이 등반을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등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어디를 보시냐면은요, 약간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쪽에서부터 해서 제일 높은 봉우리 있죠. 저기까지 가는 게 저희 오늘 등산 코스입니다. 여기 보여드리는 이 지도가 등산 안내도인데요. 저희는 바람산까지는 갈 수가 없어서 제석봉 보이시죠? 여기까지 2.2km로 갔다 오겠습니다. 아직은 겨울 느낌이 더 많은 산입니다. 겨울의 느낌이 남아있지만은 새싹이 피어나는 이 초록빛을 보면 봄이 정말 다가오는 느낌을 가져옵니다. 이 산의 가장 큰 장점은요, 비탈길을 좀 올라가면 이런 평지가 좀 많이 나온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. 저같이 걷는 건 좋아하지만 산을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비탈길을 조금 올라와서 평지를 다시 이어지고 있는데요. 저 앞에 보면 저렇게 등산객들을 위해서 저런 평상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. 요즘 어느 산이나 가도 이런 부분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마른 나무 가지에 싹들이 피어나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시기이긴 하지만 봄은 여전히 저희들 옆을 찾아오고 있나 봅니다. 들리시나요? 새소리가? 많은 새는 아닌데 지저귀는 새소리가 들립니다. 자, 이 비아리길을 마지막으로 올라가면 통영 바다를 한눈에 들여다보는 멋진 풍경이 보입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통영 바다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와, 속이 다 시원해요. 네. 정상에 정자 있는 곳으로 가는데 보이시죠? 네, 진달래가 여기는 이렇게 아름답게 피고 있습니다. 아직 다 피진 않았지만 벌써 봄입니다. 이렇게 진달래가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저기가 정자예요. 저희는 아침을 싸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아침을 먹어볼게요. 짠! 저희가 아침에 오트밀을 먹어요. 이게 저희들 아침이에요. 근데 이 아침이 든든하기도 하고요. 오트밀이 많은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저희 아침마다 먹는 아침 식사입니다. 통영시 거의 전체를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반대쪽은 이렇게 섬과 섬 사이에 바다가 보여집니다. 통영은 정말 바다가 너무 아름다운 도시예요. 저 멀리에 보이는 바다도 보입니다.
이제 아침을 먹고 내려가는 중입니다. 좀 바람이 많이 부는 곳에서 먹었더니 좀 추워요. 이렇게 내려갔다가 저는 솔방울을 좀 주우려고 합니다. 솔방울은 주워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우리 유치원 아이들 가지고 노는 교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주운 솔방울입니다. 솔방울이 엄청 많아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쑥인데요. <laughs> 쑥은 제가 많이 캐질 못했어요. 한번 딱 먹을 양만큼 쑥을 캤습니다. 자, 이렇게 저는 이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지 마시고 산에 이렇게 올라와 보면 좀 답답한 마음이 사라질 것 같아요. 오늘 등산하시는 많은 분들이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친구분들과 같이 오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. 오늘 프리마베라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영상을 보여줄지 사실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좀 더 유익한 영상, 그리고 프리마베라의 여행 컨텐츠가 잘 어우러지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제가 꼼짝을 못하니 찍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자, 오늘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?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되지 마시고 늘 건강 챙기시는 그런 날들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